우리는 모두 평화를 갈망합니다. 이 평화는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마음의 고요함, 즉 내면의 평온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평화를 얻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명상을 하고 환경을 바꾸고 인간관계를 정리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진정한 평화는 좀처럼 찾아오지 않습니다. 잠시 고요해진 듯하다가도 우리의 내면은 곧바로 다시 불안과 갈등으로 가득 찹니다. 이 불안과 갈등의 근원은 외부 환경이나 타인의 행동이 아니라 우리가 끊임없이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를 강요하는 우리의 사고, 방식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매 순간을 의미화합니다. 이 실패는 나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의미가 있다. 이 만남은 운명적인 의미가 있다. 이 고통은 나를 성장시킬 의미가 있다와 같이 우리는 삶의 모든 사건에 거대한 서사적 무게를 짊어지웁니다. 그리고 이 강요된 의미의 무게가 바로 우리의 평화를 깨뜨리는 주범입니다. 나는 이 일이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에 실패하면 나의 모든 삶의 의미가 무너지는 것 같아 극심한 불안에 시달려 그 사람과의 관계에 영원히 지속되어야 하는 절대적 의미를 강요했기 때문에 변화의 조짐만 보여도 세상이 끝나는 듯한 고통을 느껴 왜 인간은 삶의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서는 견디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으며 이 의미 강요가 오히려 평화를 깨뜨리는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느끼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의미는 본질적인 실체가 아니라 언어게임 속의 사용일 뿐인데 그 자의적인 의미를 존재의 진실이라 믿는 비트겐슈타인적 오류를 범했기 때문이고 이 고정된 의미에 대한 집착이 모든 것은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불교의 공사상을 거부하는 실존적 고통을 낳았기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비트겐슈타인의 후기 철학은 언어의 의미는 그 사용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즉, 단어나 사건의 본래부터 내재된 절대적 의미는 없으며 의미는 우리가 그 단어나 사건을 사용하는 언어 게임이라는 실천적 맥락 속에서 임시적으로 부여된 기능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평화를 잃는 것은 이 자의적이고 임시적인 의미를 마치 우주의 진실인 양 강요할 때 발생합니다. 여기에 불교의 가르침은 이 의미 강요의 행위가 곧 고통의 근원임을 명확히 합니다. 불교의 공사상은 우주의 모든 현상은 고정된 자성을 가지지 않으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관계 속에서 잠정적으로 존재할 뿐임을 통찰합니다.
이 공의 진실은 곧 모든 것에는 본래부터 고정된 의미가 없다는 무의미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고통은 나를 성장시켜야만 하는 의미가 있다와 같이 특정 의미를 강요하는 행위는 공이라는 진실을 거부하고 허상에 집착하는 행위이며, 이 집착이 곧 불안과 고통을 낳아 평화를 깨뜨립니다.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비트겐슈타인적 언어게임 속에서 임시적으로 부여된 의미를 고정시켜 집착했기 때문이며, 그 결과 모든 것은 공하다는 불교의 근원적 진실을 거부하는 실존적 고통에 갇히게 되기 때문이다. 진정한 평화는 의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강요하는 행위를 멈추고 무의미 속의 자유를 발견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비트겐슈타인의 의미론과 언어게임 논의를 통해 우리의 사고가 왜 의미에 집착하는지 그 철학적 구조를 탐구할 것입니다. 이어서 불교의 공과 무분별지 개념을 결합하여 이 의미 집착이 우리에게 안겨주는 존재론적 고통을 통찰하고 무의미의 자유를 획득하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의 후기 철학은 전통적인 철학이 단어에 숨겨진 본질적인 의미를 찾으려 했다는 오류를 지적합니다. 비트겐슈타인에게 단어의 의미는 그것이 특정한 맥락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우리의 삶의 사건들에 부여하는 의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공, 행복, 실패, 고통과 같은 단어에 대한 의미는 우리가 살고 있는 문화적, 사회적 언어게임 속에서 임시적으로 합의되고 사용되는 것일 뿐, 그 사건의 본래부터 내재된 절대적 실체가 아닙니다. 이 그림은 의미가 고정된 본질이 아니라 임시적인 사용에 불과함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평화를 잃는 것은 이 임시적인 사용에 불과한 의미를 영원불변의 진실로 착각하고 그 의미를 나의 삶에 강요할 때 발생합니다. 나의 삶은 반드시 특정한 의미를 가져야 한다는 강요는 언어 게임의 자의성을 무시하고 스스로를 구속하는 행위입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언어 게임의 규칙이 유연하게 변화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심리적 안정감을 위해 이 규칙, 즉 의미를 고정시키려 한다고 봅니다. 우리가 의미를 강요할 때 우리는 그 의미를 벗어나는 다른 해석이나 가능성을 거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 일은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의미를 강요하면 우리는 이 사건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실패를 통한 배움, 뜻밖의 새로운 만남과 같은 다른 모든 의미의 가능성을 차단합니다. 진정한 평화는 모든 것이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음을 인정하는 유연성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의미 강요는 이 유연성을 파괴하고 특정 의미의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어 불안과 갈등을 초래합니다.
의미는 이제 지침이 아니라 족쇄가 됩니다. 비트겐슈타인의 후기 철학적 관점에서 우리가 의미에 대한 강요를 멈출 때 우리는 언어 게임의 경계를 넘어 의미 없음의 영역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의미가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 의미가 언어 게임 속에서 공적인 사용 규칙을 가질 때뿐입니다. 이 규칙 바깥의 영역, 즉 이 삶의 궁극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와 같은 질문에 대해서는 침묵하는 것이 철학적으로 정직한 태도입니다. 비트겐슈타인의 통찰은 우리가 삶의 궁극적이고 절대적인 의미를 찾으려는 시도를 멈추고 침묵할 때 역설적으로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의미 없음의 수용은 곧 의미 강요로부터의 해방입니다. 불교의 핵심 교리인 공은 모든 현상이 고정된 실체를 가지지 않는다는 통찰입니다. 이 공의 사상은 비트겐슈타인의 의미는 사용일 뿐 본질이 없다는 통찰과 존재론적 궤를 같이 합니다. 공 사상에 따르면 나의 고통, 나의 성공, 나의 관계 모두 스스로 고정된 의미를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조건과 관계 속에서 임시적으로 나타난 것일 뿐입니다. 이 사건들에는 본래부터 고정된 성장해야 한다거나 영원해야 한다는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느끼지 못하는 것은 이 공의 진실을 거부하고 이 사건에는 반드시 내가 정한 의미가 있어야 한다는 집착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고정된 의미가 없는 현상에 고정된 의미를 강요할 때 현실과 나의 관념 사이의 충돌이 발생하고 이 충돌이 불안과 고통의 근원이 됩니다. 불교의 무분별지는 대상을 좋다, 나쁘다, 의미 있다, 의미 없다와 같이 분별하여 고정된 개념으로 판단하려는 행위를 멈추는 지혜입니다. 이는 의미 강요를 멈추는 가장 심오한 실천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건을 경험할 때 우리는 즉각적으로 그 사건에 긍정적, 부정적이라는 분별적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것은 실패이므로 나쁜 의미가 있다와 같이 분별할 때 우리는 그 사건이 지닌 중립적이고 무한한 가능성을 차단하고 고정된 의미 속에서 고통받습니다. 이 그림은 분별적 의미 부여가 해체되는 순간을 보여주며 평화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진정한 평화는 사건에 대한 분별적 의미 부여를 멈추고 그 사건을 있는 그대로 무분별하게 수용할 때 찾아옵니다. 무분별지는 사건을 의미 없음의 상태로 되돌려놓고 그 상태에서 오는 존재론적 해방감을 평화로 인식하게 합니다. 불교는 무의미의 자유를 제시합니다. 삶의 모든 사건에 반드시 궁극적인 의미가 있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해방감을 느낍니다. 우리가 이 고통에는 큰 의미가 있다고 강요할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 고통을 반드시 감당하고 성장의 결과물로 만들어야 한다는 엄청난 짐을 짊어지웁니다.
이 짐의 무게가 우리의 평화를 짓누릅니다. 무의미의 자유는 이 고통은 그저 조건에 의해 발생한 무의미한 현상일 뿐이며 내가 굳이 이 고통에 거대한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는 깨달음을 통해 찾아옵니다. 이 깨달음은 의미 강요의 짐을 내려놓게 하고 고통으로부터의 심리적 거리를 확보하게 하여 내면의 평화를 회복시킵니다. 비트겐슈타인의 통찰과 불교의 가르침은 우리가 평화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임시적인 의미에 대한 집착 때문임을 분명히 합니다. 비트겐슈타인적 의미의 사용성을 인식하는 것은 불교의 공의 진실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비트겐슈타인적으로 우리가 부여하는 모든 의미가 언어 게임 속의 임시적 사용일 뿐임을 깨닫고 불교적으로 그 임시적 의미에 대한 집착을 멈추고 공과 무분별지의 자유를 수용할 때 찾아옵니다. 의미 강요의 감옥에서 벗어나 무의미의 평화를 획득하기 위한 현실적인 교훈은 의미를 해체하고 중립적인 관찰자로 돌아가는 실천을 결합하는 데 있습니다. 삶의 어떤 사건이 나에게 고통이나 불안을 줄 때 그 사건에 부여된 의미를 명확하게 언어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의미가 언어게임 속의 하나의 사용일 뿐 절대적 진실이 아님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켜 의미를 해체합니다. 의미를 해체한 후 그 사건을 좋다, 나쁘다로 분별하지 않고 그 사건 자체를 조건에 의해 나타난 하나의 현상으로만 중립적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이 무분별적 수용이 평화를 가져옵니다. 당신이 진정한 평화를 느끼지 못했던 이유는 비트겐슈타인의 통찰처럼 언어게임 속의 임시적인 의미를 절대적인 진실로 착각하고 강요했기 때문이었으며, 불교의 통찰처럼 공이라는 무상한 진실을 거부하고 허상에 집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을 괴롭히는 것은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당신이 강요한 의미의 무게입니다. 이제 용기를 내어 의미 강요를 멈추십시오. 비트겐슈타인의 가르침처럼 의미의 임시성을 인정하고 불교의 가르침처럼 무분별지를 통해 모든 것에 공함을 수용할 때 당신은 비로소 의미의 짐을 내려놓고 무의미 속에서 태어나는 진정한 평화를 획득하게 될 것입니다. 의미 없음이 당신의 가장 큰 자유이자 평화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깨달음이라도 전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깊은 심리적, 철학적 통찰을 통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영감과 소중한 의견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